Very end of the interview that it's not as common as uh, it is in Korea to receive it in the mail.
그렇죠. 그러니까 직접 맞아요. 특별한 달력을 사러 아예 달력만 전문적으로 파는 그런 가게들도 상당히 많고요.
Mm-hmm.
어, 정말 예쁜 그림이라든가 그런 거 파는 자 그런 어, 상점들도 있다고 얘기하는 걸 봐서 이제 달력을 좀 약간 더 구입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Yeah. Mm-hmm.
자, 그러면 이제 자세하게 어떤 얘기를 해주셨는지 저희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Okay. 자, 줄리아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통 달력을 자, 이러한 가게 달력을 파는 store, shops 이야기했었고 아니면 서점에서 보통 구입을 한다, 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Um, what kind of calendars does she like? Now, she prefers wall calendar라고 했죠. 만약에 책상에 놓는 책상용 달력이라면은 desk calendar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벽에 거는 그런 달력은 그냥 wall calendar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벽에 거는 그러한 달력을 좋아하는데, 자, 특히나 그냥 일반적인 달력이라기보다는 좀 예쁜 그림, 뭐 painting 같은 어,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런 달력을 참 좋아한다라고 했었고요. She uh, mentioned that um, you know one of her favorite calendars is a calendar with paintings by Kandinsky. Kandinsky의 painting이 그려져 있, 있는 그러한 달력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재미난 게요. 이 년 전에 산 그 달력을 아직까지 방에 걸어놓고 어, 일단 방에 걸어놓고 있다고 그랬는데요. 이유는 그렇죠. 그 그림들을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she still has the calendar from two years ago.
그렇죠. 날짜 맞지 않겠지만 그래도 예전 달력의 그림이 예뻐서 아직도 붙여놨다라는 얘기를, 뭐 걸어놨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죠. 칸딘스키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자, 그 화가의 그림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머님이 화가이시래요. 그렇죠. My mom is a painter, so I learned to appreciate art from a young age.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어머니가 화가였기 때문에 예술 작품이나 이런 그림들을 어, 정말 보고 어, 즐기는 자, 그런 어떤 것이 습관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어, 그런 달력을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어, 이렇게 달력을 직접 사러 들어가 본 경험이 꽤 있다고 하셨고요. 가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안 사고 나온 경우도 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혹시 자기가 뭐, 어, 딱 그 맞는 시기에 안 가서 그런지도 모르, 몰라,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she said that she, uh, it could have been off season. 그렇죠. 말 그대로, 어, 딱 연말이나 이제 딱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그랬다는, 어, 그랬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플래너 얘기를 합니다. 그럼 플래너 다 아시죠? 예전에 우리가 다이어리 다이어리 많이 불렀죠. 요즘엔 플래너란 말 훨씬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죠? 어, 개인용 어떻게 보면 들고 다니는 어떤 달력이자 스케줄러 같은 거죠. 그 플래너를 또 사서 이제 연초에 들고 다니는데 한국에 귀여운 게 많아서 한국에서도 몇 개를 샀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외국에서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념품으로 달력이 뭐 따라, 나, 따라 나오거나 그런 경우는 많진 않다라고 얘기를 좀 해주셨죠. 마지막에.
자, 그러면요, 어, 오늘 이 새해 달력에 관련된 주제를 갖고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마지막에 이런 문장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Mm-hmm.
방금 전에 이분께서 플래너라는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예전엔 정말 저희가 다이어리라고 많이 했어요.
맞아요.
요즘엔 진짜 다이어리보다 플래너 훨씬 많이 쓰시더라고요.
Mm-hmm.
영어로 물론 organizer라고 부를 수도 있고요.
Sure.
scheduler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Right.
물론 a lot of people use their cell phones these days instead of an actual planner.
Yeah.
휴대전화에 얼마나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집에 컴퓨터랑 그 링크 시켜 놓을 수도 있잖아요.
That's what I do too. <laughs> Yeah.
그렇죠?
Uh-huh.
자, 어쨌든 이제 그 플래너, 즉 자신의 어떤 scheduling을 해줄 수 있는 그 플래너를 영어 문장에 한번 넣어봐서 우리가 한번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Mm-hmm.
자, 예를 들어 선물로 만약에 그런 플래너를 받으셨다면, 다이어리를 선물로 받는 경우 많습니다, 연초에는. 그렇죠? 그렇다면 이 문장을 한번 써보세요. 자, get의 과거 got입니다. I got a planner for my New Year's present. 자, 새해 선물로 이렇게 플래너를 새로 받았다 라는 말을 여러분 함께 해보시죠. 자, 연습하시겠습니다.
I got a planner for my New Year's present. I got a planner for my New Year's present. 자, planner 말고요. scheduler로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I got a scheduler for my New Year's present. 혹은 또 모두 가능하다고 설명드렸었죠. Planner, scheduler 혹은 organizer라고 해서요. organizer로 바꿔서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I got an organizer for my New Year's present.
이렇게 플래너를 선물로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당연히.
아, 맞아요.
받는 경우가 있다면 some people actually give planners as presents or gifts, New Year's gifts, right?
네. Mm-hmm. Yeah. Yes.
이렇게 organizer나 플래너 같은 거 선생님 선물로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어, 많은데요.
음, 음,
최근에 받은 거는요. The most recent planner that I got as a gift was from a scriptwriter.
음. Really?
Yes, uh, she and I worked together for a radio program. I no longer host the program, but yes, it was a nice gift.
Mm-hmm.
It was actually like a thank you present that, uh, yes, she did.
So she gave you a planner. Do you use it? Do you carry it around?
Um, actually, no. Uh, she gave it to me in November of last year, so I have not yet had the chance to use it, but I plan to in the near future.
Okay, very nice. I think you use your cell phone more for your scheduling these days.
Yeah. <laughs> That's true.
그리고 제니퍼 선생님 그 뭐 어디 스케줄 할 때 항상 휴대전화에다 저장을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사실 오늘 주제가 달력이었는데 달력도 휴대전화에 많이 입력을 해놓고 요즘에 보는 경향이 없잖아 있습니다.
Yeah.
자, 시대가 좀 바뀌고 있지만 그래도 새해 되면 달력 얘기는 또 나오니까요.
네.
오늘 이런 주제 여러분과 함께 만나봤습니다.
네.
자, 오늘 주제도 확실하게 여러분이 여러분 문장들 많이 만드셨길 바라고요. 오늘 생활 영어는 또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Yes.
다시 보기는요, 어, 저희 사이트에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방송 보고 싶으실 때 언제든지 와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Okay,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us. Have a beautiful weekend. We'll catch you again next week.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현석이었습니다.
저는 Jennifer Clyde였습니다.
Bye everyone!
Bye-bye.
But this time something tells me that I cannot wait. I'm not so good with words, so let me tell it straight.